DMZ, 생명, 생태, 평화. 소중한 생명들을 길러온 자연의 너그러움. DMZ 생태관광협회. DMZ 생태관광협회는 디엠지를 단절의 공간이 아닌 우리의 품으로 안기 위해 행동 강령을 정하고 삼 년 동안 김포에서 고성까지 오백구 킬로미터 DMZ 길을 완주하였습니다. DMZ 평화의 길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인간과 자연이 공존하면서 대립하는 공간입니다.
DMZ 생명 생태 평화! DMZ 생명 생태 평화!
분단의 아픔이 서려 있고 유구한 역사와 문화로 덧대어진 우리의 땅, 기억해야 할 우리의 역사에 DMZ 생태관광협회는 생명 평화의 씨앗을 뿌리고 있습니다. DMZ 생태관광협회의 DMZ 대장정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삼일에 김포 대명항을 출발하여 고성 통일전망대까지 삼 년간의 연인원 이천오백육십 명이 참여하였습니다. 매월 둘째 주 토요일, 지금껏 DMZ 품으로 향하는 발걸음을 단 한 번도 멈춰본 적이 없습니다. 비바람과 무더위, 눈보라, 코로나 등 자연환경의 거친 도전에도 생명과 생태, 평화를 향한 여정은 계속되어 왔습니다. DMZ 평화의 길은 북한과 마주한 최전방 전선에만 조성돼 있지 않습니다. 강화, 김포부터 우리의 시선 안에 있는 고양, 파주, 연천, 철원, 화천, 양구, 인제, 고성까지 우리 일상생활과 가까이에 존재합니다. 애기봉 전망대에서 바라본 개풍군은 불과 일 점 사 킬로미터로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족과 더불어 찾던 강화 역사의 길도 생태숲도 우리가 사랑해야 할 아름다운 우리 조국입니다. 북쪽에서 흘러내려온 임진강과 한강이 만나 서해로 흘러가는 곳 김포. 철책을 사이에 둔 염하강에는 철새들이 날고 많은 생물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선조들의 땀이 서린 문수산성 성곽길에서 바라본 아름다운 산의 속살은 드넓은 평야를 빛내고 있었습니다. 인문학의 성지 파주 평호의 길, 황희정승의 반구정, 자운서원에서 대원 중 전문가의 강의를 들으며 조상의 얼을 마음에 담았습니다. 연천에 접어들어 해바라기가 만발한 고구려의 성터 호로고루에서 멋지게 사진도 찍고 고려왕의 위패를 모신 숭의전지에 도착하여 참배를 하고 낯선 이국 땅에 와서 육이오 전쟁에 전사한 유엔군 화장터에 헌화를 하며 자유와 평화를 위해 싸운 젊은 넋을 추모하였습니다. 경기 평화누리길과 강원 평화누리길이 이어지는 통일 이음길. 북녘 땅과 가장 가까운 태풍 전망대에서 북녘 땅을 바라보며 평화통일의 그날을 기원하였습니다.
분단선을 가로지르는 디엠지는 발길 내 딛는 곳마다 역사와 문화, 육이오 전쟁의 아픔이 서려 있습니다. 그래서 DMZ 평화의 길을 걷는 것은 우리 역사와 문화의 뒤안길을 걷는 것이며 과거를 통해 오늘과 내일, 그리고 내 삶을 살피는 내면으로의 여행이기도 합니다. DMZ 생태관광협회의 창립 목적 중 하나가 DMZ 생태계 가치 인식과 보전입니다. 그래서 창립부터 지금까지 DMZ 평화의 길 개방이 가져올 환경 파괴를 막기 위해 생태계를 지키는 클린존 운동을 지속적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오늘보다 더 청정한 내일의 DMZ 생태를 위해 각자가 DMZ 파수꾼이 되곤 합니다. 소이산 정상에 올라 철원 평야를 바라보며 오랜 세월이 빚어낸 주상절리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북한에서 이어진 철원의 한탄강 주상절리는 세계 지질공원으로 지정되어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DMZ 생태관광협회가 펼치는 대장정은 이 땅의 평화를 여는 서막입니다. 협회가 추진하고 있는 대장정과 생태보존운동은 참가자뿐만 아니고 국민 모두에게 평화와 생명의 의미를 일깨워주는 대장정입니다. 그래서 회원들이 남긴 자국은 뒤따르는 사람들에게 평화의 길을 안내하는 희망의 빛입니다. 평화와 생명의 대장정이 국민운동으로 이어지고 진정한 평화의 열망이 현실이 되도록 DMZ 평화의 길을 걷는 대장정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십구 차 DMZ 대장정은 정전 칠십 년을 맞아 칠성 전망대에서 출정식을 하였습니다. DMZ 칠성 전망대는 해발 오백구십육 미터의 지오피 중앙지역에 위치한 곳으로 국기와 유엔기가 펄럭이는 자유의 지역, 그 속에 산하는 소리 없는 아우성이었습니다. 한국전쟁의 포탄과 총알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는 꺼먹다리를 지나 육사삼 고지 전적비 앞에서 헌화와 묵념을 올렸습니다. 그대 지금 무엇하고 있는가? 호국영령들의 음성이 들리는 듯한 오늘, 평화를 간절히 염원합니다. 물결 사이로 칠십여 년 전 한국전쟁의 상흔을 감춘 팔호호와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 시크릿 여행지 비수구미 마을로 접어들었습니다. 통일로 나가는 문이라는 초대형 트릭아트 벽화가 눈길을 끄는 평화의 댐, 타종을 하며 평화를 염원하는 세계 평화의 종과 가곡 비목의 탄생지 비목공원에서 한국전쟁에 희생된 호국영령께 헌화했습니다. 팔호호를 끼고 한반도 섬을 걸으며 한반도의 배꼽, 한반도 섬 곳곳을 누비며 통일 조국 한반도를 어루만져 봅니다. 여행의 진정한 멋과 맛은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것이라고 양구군 축제 참석 후 버스로 이동하여 비득검문소에서 검문 절차를 마친 후 조각공원으로 들어가는 맞은편 언덕에 피해 능선, 단장의 능선 등 양구지역 주요 전투지에서 희생된 영령을 기리는 위령비가 보입니다. 한국전쟁의 격전지인 봉우리들이 두타연의 병풍이 되어 싸움터에서 쓰러져간 생명을 애도하고 있는 듯합니다.
붉게 물든 단풍처럼 강한 이미지로 남을 두타연길. 사람과 사람의 평화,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자연 속에 푹 빠져 정갈한 마음으로 건노라니 흙길에 타박이는 소리만이 그리움을 더합니다. 펀치볼 둘레길 오유밭길을 걷기 위해 산림청 숲 해설사를 만났습니다. 이 길은 오르막 내리막, 솔잎이 소복소복 얼기설기 얽힌 나무 사이로 졸졸 흐르는 물이 자갈과 지뢰 푯말 사이로 속삭이는 아름다운 길입니다. 해안 분지 입구, 국립 DMZ 자생식물원에서 잠시 머물며 남북한의 식물과 통일 후 산림 생태계 복원을 위한 연구를 살펴봅니다. 남북한 식물의 생태계 줄기가 이어져 야생화와 넝쿨이 하나 되는 만대 저수지를 돌아 만대 벌판길로 만가구가 살만한 곳, 만대리 인삼밭 너머 저 멀리 을지 전망대를 바라보며 시래기 향기를 느껴봅니다. 한적한 숲길, 먼매째길을 걸으며 무념무상 머릿속에 무거움을 내려놓고 가슴속까지 상쾌한 바람과 자연과 함께하니 발걸음이 가볍기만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아 하늘 내린 인제, 한국 DMZ 평화생명동산에서 정성원 이사장의 강의로 시작했습니다. 인제에서 예술의 길을 걸어온 시인 박인환을 만나고 북명길에서 만해를 만나고 여초를 만나보리라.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풍광을 자랑하며 아픔을 가슴에 안고 굳건히 자라난 자연들. 그들이 있어 우리가 있고 우리가 있어 자연이 아름다운 우리나라 백두대간의 중허리 물줄기를 따라 옹기종기 모여 사는 작은 마을 사람들이 더욱 정겹습니다. 인제 황태마을의 겨울철 황태덕장에 명태가 걸리는 진풍경은 인제의 겨울 풍경 중 단연 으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황태덕장을 바라보며 걷다가 미시령 입구에 도착하였습니다. 인북천을 가로지르는 빨간 다리, 덕산리와 합강리를 잇는 다리 앞에 판초우이를 둘러쓴 군인이 총을 겨누며 다른 두 명은 급히 앞으로 달려나가는 조형상이 있습니다. 미시령은 인제와 고성을 잇는 해발 팔백이십육 미터의 고개로 영서에서 영동으로 넘어가는 길입니다. 이십오 도를 오르내리는 날씨에 흘리는 땀방울에도 바람이 산들거려 나뭇잎 사이로 따스함이 전해집니다. 울산바위를 바라보며 걷다가 등을 지고 걷는 걸음걸음에 힘이 납니다. 오늘의 실천, 침묵하며 한 줄로 걷기. 한 줄로 걷는 길에는 자연이 가득합니다. 관동 팔경의 하나인 청간정에 도착하였습니다. 청간정은 선대부터 동해의 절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명소입니다. 바람과 파도 소리, 쪽빛바다. 송지호에 오면 고향 냄새가 납니다. 투박한 듯 매끄러운 낯설지 않은 곳. 아야진 해변가 낚시꾼과 모래놀이하는 연인들. 잔잔한 바다에 점점이 누워있는 바위를 멍하니 바라보면 바닷가 모래에 반짝이는 하늘빛이 여울집니다. 해변가 조형물에서 멋진 인생샷을 찍기도 하고 해변가 파도와 놀이도 합니다.
햇빛에 잔물결지는 동해바다를 왼쪽에 두고 소금을 뿌린 듯 고운 백사장이 눈부시게 빛납니다. 기후변화에 민감한 비가 억수같이 내리붓는 거진 명태 고향길을 걷습니다. 캠페인 활동도 클린존 활동도 사진을 찍는 따스한 눈빛 속에서도 민첩한 손길로 셔터를 누릅니다. 이번 달 삼십 일차 대장정은 강원 평화누리길 십구 다시 일 코스, 고성 거진항에서 대진항까지 화진포 호수와 푸른 물결을 보며 숲길과 해변길을 걷습니다. 소나무 숲에 솔잎이 소복하게 쌓여 살포시 밟고 가는 걸음걸음이 가볍습니다. 한 시간 정도 오르락내리락 숲길 휘돌아 해맞이봉의 운치를 만끽하며 걷다 보니 응봉이라는 표지석이 보이고 응봉에서 바라다보는 화진포는 절경입니다. 푸른 물에 녹아있는 염수의 흔적이 나지막한 봉우리와 어울려 운치를 더해줍니다. 응봉 정상에서 산길을 따라 하산하게 되면 화진포에 있는 김일성 별장과 이기붕 별장을 만나게 됩니다. 이승만 대통령 별장의 외부는 아담하고 소박하나 별장 안에서 밖을 바라보면 울창한 송림과 함께 두 개의 호수가 한눈에 들어와 멋진 풍광을 선사합니다. 초도항에서 사십 분 정도 해변으로 걷다 보니 대진항의 바닷바람은 더위를 식혀주고 트레킹에 멋과 맛을 더해줍니다. 고성의 마지막 코스 통일전망대에서 일기 완주식을 갖습니다. 대진항에서 마차진, 명파해변, 제진검문소를 거쳐 고성 통일전망대로 향하는 길에는 희망이 가득합니다. 생명평화의 빛이 가득한 명파해변을 바라보며 모든 회원이 희망의 구호를 외칠 것입니다. DMZ 생태관광협회 생명평화운동은 위원회 활동과 연계 확산 활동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연계 확산 활동으로 강남문화재단 연계 DMZ 생태평화 문화체험 활동, 유엔 피스코와 연계한 평화운동, 경기도 둘레길 걷기, 일본 큐슈 올레길 걷기 등이 있습니다. 정전 칠십 년 협회 창립 십 주년을 맞이하여 DMZ 평화의 길을 걷다 일 권을 출간하였습니다. 평화누리길 십육 코스를 걷고 대원들이 진솔하게 기록한 DMZ의 이정표를 만들기 위하여 전편을 출간하고 완주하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완성본을 출간할 예정입니다. DMZ 생태관광협회가 걸어온 지난 삼 년의 여정은 그 꿈을 향한 여정이었습니다. 회원들 한 명 한 명의 평화를 위한 여망을 담은 발걸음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겁니다. 이 땅의 평화와 자연, 생태를 지키는 소중한 밑거름이자 씨앗입니다. DMZ 생태관광협회의 회원 여러분이 생명과 평화의 진정한 수호자입니다.
DMZ 생명 생태 평화.